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파죽 비전점에서 맛있는 곰탕으로 몸보신을 하면서 배를 빵빵하게 채웠으니까 이제는 머리와 가슴에 감성을 넣어주기 위해서 칠곡저수지 주변에 있는 에메랄드 그린 카페에 왔는데요. 대형 산타 할아버지가 정문에서 반겨주시고 또 한 분의 산타 할아버지는 선물 꾸러미를 메고 벽을 타고 올라가고 계시네요. 누군가에게 아직 선물 배달을 못했나 봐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갓 구워낸 빵들이 아주 고소하면서도 구수하게 냄새로 유혹을 해서 빵 한 개와 자몽차 그리고 초코라떼를 주문하고 칠곡 저수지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 2층 테라스로 올라갔는데요. 방금 정문에서 만났던 대형 산타 할아버지가 다시 한번 반갑다며 손을 흔들어 주고 계시네요. 내려다 보이는 칠곡 저수지는 아주 꽁꽁 얼어서 흐르는 물줄기가 보이지 않았는데요. 날씨가 춥기는 엄청 추웠나 보네요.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면서 통창으로 꽁꽁 언 칠곡 저수지를 바라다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네요. 철진한 크리스마스 트리와 선물 꾸러미들이 아주 따뜻하게 다가왔는데요. 꽁꽁 언 칠곡 저수지를 바라다 보면서 2021년을 마무리하고 또 흑호해인 임인년 2022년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계획도 세워보면서 아주 멋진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2022년에도 건강과 함께 계획하시는 모든 일들이 뜻대로 이루어지며 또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빵빵 터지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 감사합니다.